여기는 회사원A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브러쉬 관리법 영상 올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오랜만에 저희 업데이트된 브러쉬 관리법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제가 브러쉬를 깨끗하게 오래오래 곱게 쓰기 위해서 여러가지 제품들을 구입해보고 써보고 했는데요. 그중에서 저한테 별로였던 거는 뭐였었는지, 괜찮았던 건 뭐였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왕 비싼 돈 주고 산 이런 브러쉬들 오래오래 잘 쓸 수 있는지 지금부터 여러분이랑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메이크업이 아니라 빨래 <laughs> 고고싱! 제1장 브러쉬 매일매일 손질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커다란 브러쉬는 워낙 말리는데도 오래 걸리니까 매일매일 빨기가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웬만큼 쓰고선 아 이제 발색이 좀 안 되고 떡지고 그런다 할 때쯤 빠는데요. 제가 메이크업 할 때는 이 바닥에 항상 이런 애가 깔려 있습니다. 이런 아이섀도우 브러쉬로 이렇게 이렇게 썼다. 그런데 다른 색깔 바르고 싶다 할 때 여기다가 샥샥샥샥샥샥샥 이렇게 몇 번 오가면은 여기에 가루가 다 떨어지고 더 이상 이 브러쉬에서는 색깔이 안 나와서 다른 색을 콕콕콕 해서 사사삭 쓸 수 있도록 해주는 드라이 브러쉬 클리너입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제품은 더분에서 나온 브러쉬 클리너예요. 블러셔 브러쉬 같은 것도 이렇게 샥샥샥샥 해서 다른 색깔 콩콩콩 찍어 쓰고 합니다. 이 드라이 브러쉬 클리너는 제가 매일매일 화장할 때 그리고 어디 출장 갈 때도 꼭꼭 챙기고 다니는 완소템, 진짜 생필품템입니다. 제가 덴다님의 미용 만화 되게 잘 보고 있거든요. 덴다님이 소개하셨던 제품입니다. 더툴랩의 데일리 브러쉬 클렌징 티슈인데요. 클렌징 티슈인데 브러쉬에 쓸 수 있어요 하는 티슈예요. 되게 큰 기대를 하고 샀는데 그렇게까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요 물티슈 같은 거를 이렇게 이렇게 맨날 맨날 열었다 닫았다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떨어졌습니다. 얘가 워낙 오일리해서 그 오일이 여기에 다 흥건하게 묻다 보니까 기름 때문에 떨어져 나온 거거든요. 얘의 원래 사용법은 이렇습니다. 매일매일 쓴 브러쉬를 사사사삭 하면은 이렇게 색깔 묻어 나오는 거는 잘 묻어 나와요. 여기에 수분과 유분기 때문에 이 브러쉬도 살짝 젖습니다. 그래서 이 젖은 브러쉬는 다시 한번 마른 티슈에 사사사삭 하면 쓸 수 있어요 라고 나온 것인데 다시 한번 마른 티슈에 사사사삭 해도 이 유분기가 너무 많아서 뽀송뽀송해지지 않습니다. 지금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열심히 문질러서 거의 여기 하얀색으로 돌아왔죠? 다시 한번 마른 티슈에 엄청 열심히 문질러도 워낙 유분기가 이 티슈 자체에 많아가지고 다시 뽀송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도 살짝 젖어 있습니다. 이 상태로 파우더 타입의 뭔가를 쓰기에는 아직 뭉쳐 있어요. 컨실러 브러쉬는 어차피 얘를 습식으로 쓰는 거니까 어제 썼던 컨실러 브러쉬 귀찮게 오늘 다시 빨지 않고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습식으로 쓰는 브러쉬들은. 그리고 브러쉬를 좀 오래 쓰거나 혹은 요 틈새로 물이 좀 들어갔거나 했을 때는요, 브러쉬가 덜그덕 덜그덕 하다가 손잡이가 후루룩 이렇게 떨어져 버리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거의 10년 넘게 쓴 브러쉬인데 덜그럭 덜그럭 하다가 이렇게 돼버렸는데요. 요거 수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록타이트를 씁니다. 이 록타이트 본드를 요 안에다가 한 바퀴 샥 돌려주고 싹 해서 이대로 모셔둡니다. 제 2장은 이놈의 파운데이션 브러쉬 어떻게 빨 것인가 입니다. 브러쉬로 베이스를 잘 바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파데나 컨실러로 이렇게 먹여놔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빨기가 더럽게 힘들다는 겁니다. 보통은 어떻게들 많이 쓰시냐면 일단 한번 겁나 먹여놓고서는 알코올 스프레이를 이렇게 쓸 때마다 뿌려서 마른 티슈에 요 알코올 좀 젖은 거 살살 이렇게 해가지고 이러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 파데 전용 브러쉬 클리너 요거는 정말 좋았습니다. 이게 더툴랩의 파운데이션 브러쉬 전용 클렌저. 오늘 더툴랩 광고 영상이 아닙니다만 제가 그냥 된다님 만화보고 영업당해서 산 것 뿐이거든요. 이거는 정말 신박한 대박템이었습니다. 요걸 사면은 조그만한 컵도 같이 줘요. 조금 이렇게 덜어놓고 제가 열심히 먹여놨던 요 브러쉬를 빨아보겠습니다. 요 안에서 진짜 소량만 요 파데 클렌저를 넣어놨는데 파데 브러쉬에서 파데가 슬슬슬슬 나오고 있습니다. 파데 브러쉬들은 안에까지 깨끗하게 빨기가 정말 힘들었거든요. 근데 얘를 사용하면은 개운하게 빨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요 파데 클렌저에서 한번 깨끗해진 얘를 깨끗한 물 같은 데다가 헹궈주면은 아이고 개운해. 먹여놨던 파데가 다 빠졌네. 그리고 요즘 많이 쓰시는 요 필리밀리 삼각 브러쉬도 파데 클렌저에다가 빨아볼게요. 이 삼각 브러쉬가 너무 쓰기 쉽고 좋긴 한데 문제는 요 안에까지 특히 요 중심부가 엄청 빨기 힘들다는 거죠. 이렇게 하면 웬만큼 이 삼각 브러쉬에 먹었던 파데는 여기로 다 나온 것 같고요. 얘를 다시 한번 살살 헹궈주면은 요 중간에도 파데 색깔 남은 거 없죠? 이제 얘를 흐르는 물에 잘 헹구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제 파우더, 쉐딩, 블러셔, 아이섀도우 이런 거를 쓰는 뽀송한 브러쉬를 어떻게 빨아야 하나? 제가 화장품 중에 도저히 믿지 않는 두 가지가 있다면 바로 속눈썹 영양제랑 브러쉬 클리너를 저는 믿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된다님 만화로 영업을 당해가지고 요 파데 브러쉬 클렌저는 저 너무 대만족! 천연모 브러쉬 클렌저도 구입을 해봤는데 저는 요건 좀 별로였습니다. 왜냐면은 브러쉬를 청결하고 깨끗하게 세척해주고 향기롭게 컨디셔닝 해주는 천연모 브러쉬 전용 클렌저입니다 라고 돼 있는데 이걸로 빨고 나니까 암만 열심히 헹궈도 컨디셔닝 작용이 too much한 것 같아요. 저의 메포 브러쉬인데요. 이 브러쉬가 암만 말라도 머리에다가 린스를 좀 too much하게 하고 덜 헹군 느낌이랄까? 뽀송뽀송해지지가 않고 휘고 떡지고 그러는 거예요. 진짜 열심히 헹구고 정말 열심히 말렸는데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더 이상 요거 안 씁니다. 그러면 무엇으로 이 브러쉬들을 빠느냐? 같이 가시죠. 저는 브러쉬를 싱크대에서 빱니다. 왜냐면 싱크대에 브러쉬를 빨기 위한 모든 것이 싱크대에 다 있고 어느 정도 적정선의 위생이 유지되고 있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빨고요. 먼저 첫 번째는 이제 브러쉬들을 크기별로 정리를 해놓습니다. 자, 큰 브러쉬, 중간 크기 브러쉬, 파데 브러쉬, 요 컨실러까지 습식 파데 브러쉬로 넣겠습니다. 그리고 조그만 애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빨아볼까요? 여러분은 이미 정말 좋은 브러쉬 전용 세척제를 갖고 있습니다. 중성세제, 바로 AKA 주방세제입니다. 이런 제품을 쓰고 있는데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접시 같은 데다가 좀 덜어놓겠습니다. 이래야 브러쉬를 빨기가 좀 더 수월하거든요. 브러쉬 빨 때, 브러쉬를 적실 때는 항상 여기에 물이 안 들어가게 여기부터 젓되 물이 또 이렇게 거꾸로 안 들어가게 방향은 항상 이렇게 밑으로 내려놓고 적셔줍니다. 이런 식으로 가만가만히 하나씩 적셔줄게요. 자, 이제 브러쉬 빨 때 빨래판을 무엇을 쓸 것인가? 여러분은 이미 빨래판을 갖고 계십니다. 무엇이냐? 고무장갑 손바닥 부분. 여기가 정말 브러쉬도 안 다치고 되게 쓸만한 빨래판이거든요. 요거랑 또 한 가지 드라이 브러쉬 클리너가 빨래할 때도 굉장히 좋은 빨래판이 됩니다. 두 가지를 빨래판으로 쓰면서 브러쉬를 빨아갈게요. 아까 전에 적신 브러쉬로 이렇게 세제를 찹찹찹 해서 거품을 내는데 브러쉬를 돌리면 브러쉬가 이렇게 휘고 망가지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한 방향으로만 앞뒤 앞뒤만 혹은 이렇게 손으로 살살살 이렇게 브러쉬를 돌려가면서 빨면은 이렇게 브러쉬가 갈라지고 망가지는 원인이 됩니다. 브러쉬를 컵이나 설거지 바가지 같은 데다가 이렇게 담가 놓으면은 얘가 휜 상태로 물파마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브러쉬를 휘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 흐르는 물에서 쪼물쪼물 하면서 헹궈줄게요. 그리고 이런 조그마한 립 브러쉬는 적실 것도 없이 그냥 여기 한번 콕 찍고 여기 한번 이렇게 콕콕 찍어서 사사사사사사사사삭 하면은 금방 잘 빨리죠? 이것도 역시 한 방향으로 싹싹. 이런 스펀지는 첩첩 부비부비 더러워진 면 부비부비 이렇게 쪼물쪼물해서 꾹 짜서 스펀지 빨아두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런 퍼프도 빨아보겠습니다. 이 퍼프를 빨 때 요렇게 빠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그걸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 퍼프 구조가 사실 털털이들 사이에 요렇게 된 스펀지가 껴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빨면은 이 안에 있는 그 스펀지가 망가져 버려요. 그래서 한번 적시고 요렇게 요렇게 더러워진 털털이들 위주로 슬슬슬슬 문질러 빨고 다 됐으면은 헹굴 때는 조물조물 해서 마지막에 물기 짤 때도 이렇게 그냥 꾹 납작이 째로 눌러야 전체적으로 이 안에 있는 스펀지가 균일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말려두면 됩니다. 자, 이렇게 브러쉬들을 깨끗하게 다 빨아왔습니다. 조금 더 빨리 마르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별건 아니고요. 깨끗한 수건 혹은 키친타올 같은 걸로 가만히 쥐어서 털이 갈라지지 않게 하면은 이렇게 또 수분이 여기 묻어 나와요. 테이블에 요 대가리가 나와 있게, 여러분 대가리는 표준어입니다. 하지만 사람한테 쓰면 안 되겠죠? 여튼 요 대가리가 <laughs> 나와 있게 테이블 같은 데다가 말려둡니다. 가장 좋은 거는 요렇게 걸어두거나 하는 거겠지만 일단 브러쉬가 너무 많으니까 저는 보통 테이블에다가 걸쳐 놓거든요. 이렇게 가만히, 이미 겉보기에도 조금 아까 완전히 젖었을 때보단 좀 뽀송해졌어요. 얘도 이렇게 살짝 가습기를 안 틀어놓는다면 내일 아침에 말라 있습니다. 아까 전에 록타이트로 수리한 얘는요, 지금 뭐 덜그락거리거나 그러진 않지만 일단 이 상태로 하룻밤 모셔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드라이 브러쉬 클리너는 탈탈탈 털어서 꾹꾹꾹 해주면은 한 30분 있다가부터 쓸 수 있어요. 이런 퍼프도 이렇게 물기를 짜주면은 더 빨리 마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린 브러쉬 깨끗하게 빠는 법, 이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 여러분의 기분이 개운해졌으면 하기도 하고요. 여러분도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조물조물 살살살 브러쉬 관리 잘하셔서 이왕 비싼 돈 주고 산 브러쉬 오래오래 잘 쓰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